아싸, 오, 크다 크다 크다. 드디어 한 마리 합니다. 한다. 우와. 반갑습니다. 흥겹게 낚시하자의 흥락입니다. 오늘은 그 카약을 타고 배스 낚시를 나왔습니다. 배스 낚시를 하기 전에 세팅 잘 된 카약이 얼마나 쉽게 설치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까 해서 이렇게 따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보자. 랜딩 기어를 꽂고 반대쪽도 꽂고 그리고 이거를 쭉 내리면 자, 많은 부분들을 올려놓고, 날씨가 많이 춥네요. 자, 의자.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전부 다 정품이 아니에요. 정품이 너무 비싸서 전부 다 자작 만들었습니다. 이 배터리도 직접 주문 제작형입니다. 용량은 150A 인산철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가이드로 운행을 하면 최소 한 40km, 50km는 운행해도 까딱 없습니다. 제가 해본 거로는 한 50km까지는 해봤는데 그래도 반이 안 깎여요.
자, 지금부터 세팅합니다. 엄청난 시간이 걸렸죠. 수십 번의 수정을 거친 저의 카누입니다. 누카누. 좋죠. 세팅을 쉬엄쉬엄 하고 있어도 이제 거의 다 했어요. 보시면 이제 가이드 이건 꼭 짜여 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이게 빠져가지고 큰일 나요. 저도 이거 한번 빠져가지고 식겁을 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튼튼하게 쪼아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이쪽으로 가야 되네요. 이쪽으로 가야 되고, 구멍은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배수홀을 다 막고 사용합니다. 카약에 물 들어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다 막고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연결하고, 그리고 가이드 작동 여부 잘 되죠. 무가변, 변속이 없는 1m짜리입니다. 꽂고, 이거는 안전 깃발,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꼽아서 장착.
그리고 패들 여기에 꼽아서 고정. 혹시나 모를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정하고요. 그리고 들고 갈 수 있게 저는 세팅. 그리고 이거는 앞에 세팅 완료. 오, 이거 낚싯대 세팅. 오늘은 5대 챙겨왔습니다. 빅 bait는 카약 낚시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big bait 빼고, big bait용 낚싯대 빼고 5대 챙겨왔습니다. 5대. 5대. 아이스박스도 저 같은 경우는 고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딱 놓고 아이스박스도 세팅 완료. 이렇게 세팅하고, 어군 탐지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고무보트에도 달 수 있고 카약에도 달 수 있게끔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설계를 했고요, 처음부터. 그래서 상당히 유용하게 씁니다. 됐다. 자, 세팅 완료됐습니다.
자, 이거 올리고 딱 반대쪽도 올리고 딱, 그리고 저는 조끼를 입고, 자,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저 또한 준비가 다 됐고요. 이제 배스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기동성 좋은 카약을 가지고 남강 쪽으로 배스 낚시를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많이 싸돌아다니겠다는 소리입니다. 긴 구간들을 오늘 탐색해서 오늘 전반적인 패턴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오, 왔어. 오, 한 번에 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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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늘 일어나. 한 마리 했다. 일어나. 아, 장작 6시간 만에 한 마리 한다. 와, 6시간 만에. 우와, 아, 한 마리 했다. 꽝 치네 했더만. 와, 앞전에 이거 사이즈랑 비슷한 걸 한 마리 놓치고, 아, 너무 아쉬웠는데 그래도 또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아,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아, 한번 일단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한 45급 정도 되겠네요. 아, 딱. 자, 사이즈가 45 딱이네요. 40, 46. 자, 46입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저기 어디고, 저 수몰나무에 최대한 샬로권을 던져서 폴링 시킨 다음에 최대한 느리게 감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툭 하면서 받아 먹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왔어! 오, 왔어, 왔어! 크다! 하하, 크다! 오, 우와. 아, 잠깐, 씨. 루어만한 게 문어. <laughs> 자. <laughs> 야, 씨, 무슨 루어만한 게 뭅니다. 씨. 야, 이게 뭐예요, 이게. 자, 작지만 또 한수했습니다. 아, 자맹 깊이까지 자맹을 시키고 나서 jerking을 주고 있는데 툭 하면 툭 하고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왔어. 오, 크다. 크다, 크다. 아, 우와, 오, 오. <laughs> 야, 드디어 한 번 한다. 오, 드디어 한 마리 합니다. 한다, 한다, 한다. 우와, 온다. 우와. <laughs> 예, 렁크합니다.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하루 종일 6시간 동안 한 마리도 못 잡다가, 아, 고생고생 하다 했는데 결국은 한수합니다. 무조건 렁크 넘습니다. 아! 이야, 우와, 너무 기분 좋아. 아, 자, 렁크 했습니다. 아, 정말 기분 좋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저기 shallow권에 던져서 수심 최대한 깊이 넣어 가지고 jerking을 한 두 번 정도 탁탁 주니까 울컹하고 받아 먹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렁크가 안되네. 47. 렁크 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기분 정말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이제 시간을 보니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를 지어보죠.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인 상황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오후 2, 3시까지 입질 한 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입질이 왜 없는지에 대한 단서조차도 찾지를 못한 부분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그나마 오후 한 3시에서 5시 사이에 조금 사이즈 괜찮은 놈을 한 몇 마리 잡는 바람에 그 아쉬운 부분을 조금 채워줬습니다. 더 이상 해봐야 뭐 답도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필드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흥겹게 낚시하자의 흥락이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너무 힘들다 오늘. 철수.